쓰레기통 하나.
어?
어디다 놨어 아까 쓰레기?
쓰레기통 큰 걸로 자. 이거 알루미늄 포일 가져와. 자, 큰 걸로. 자.
아니 어디다가 이거 버려놔.
이것도 봉투가 있네. 알루미늄 포일.
큰고모네 차에 뭐 까는 게 있다며요.
어? 어?
큰고모 차에.
까는 거 요 가져왔는데 여기다 까라고.
아.
몸 큰 사람 이쪽으로 앉아 바람 맞게.
아이고 이렇게만 해도 그러네.
야, 근데 나오면은 원래 이것도 엄마 주로 해준 거거든? 예, 예. 나오면 이거 네가 챙겨가. 예, 예. 예, 예.
애들은 길 먹겠지? 알루미늄 포일 좀 필요 없어?
어?
힘들까? 아니 아니 이거.
어, 뭐, 어.
이거 기름 받아야 될 것 같은데, 이거?
응.
거기 더러우니까, 어. 이거 큰 것은 또 어디다가 건져놓고?
어, 그러네.
예, 있어요. 하실라요?
네.
알루미늄.
조금 먹지, 정식 오빠.
큰 고모 여기 식사도 하시면서 하세요.
절반만 줘. 젓가락이, 젓가락이 부러졌는데.
아니, 좀만 더 드려요.
괜찮아? 주걱 가져왔는데.
아이고.
주걱 줄까?
주걱보다 더 좋은 거 생겼어요.
조금 없으면 요, 요, 요거에나 먹어야고.
여기 묵은김치, 김장김치야 이거. 강원도 김, 저. 그래도 내가 밥 해왔어. 반찬 누가 안 해왔어?
또 왔어? 또 왔어.
아이고, 이거 안 해왔으면 두 번 했어, 두 번.
또 왔어.
내 반통씩 적었어.
그때 언니는 밥도 밥인데.
그러니까, 아니, 뭐, 총무모 그만둔다고, 뭐, 연락 안 온다고.
무서워.
아니, 협박까지 하더라니까.
대답 없다고.
도 않고 잘하셨어요.
봉치 누가 가져가세요.
몇 분? 몇 분 하나 지금?
아까 언니는 제일 늦게 와갖고 제일 좋은 자리 차지했네, 그래도. 응, 뭐나?
이거 말고.
안 드신대요.
신당 너는 언제?
응?
율로부르기라는 데까지 와. 그러면 내가 널 데리러 갈게. 응? 이제 그래서 우리 집에서 자고, 그리고 카페도 언니네한테도 가고, 응?
아, 그 차 파킹하고 걸어서 오는 중이에요.
보고 있어야.
예.